나 저거 저거 저쪽고 말해도 당사자 안전권이야. 그러니까 내가 왜 그군지를 말을 해두라고. 우리 시장님 피하지 말고. 국회, 국, 국회 보좌관은 빰 따고도 잘도 때리시네. 싸움을 잘 하시더라고. 덩치는 쬐깐하네. 직접 보니까. 제발 제발 나 질문 잘하게. 난 당사자야, 당사자.
잠깐만
아이, 어디 광주시장한테 싸움먹었어. 뒤질라고. 독일이었다면 차, 뭐 뒤졌다잖아. 사형. 독일이었으면 우리 시장님, 예? 시장은커녕 말하,
일단은 선생님 시비하지 마시고 일단 떨어주세요, 떨어주세요.
그러니까 잡소리요?
선생님, 선생님 흥분하지 마시고 일단은
국민한테 잡소리? 국민한테 잡소, 잡소리요?
선생님, 선생님 흥분하지 마시고 일단은
국민한테 잡소리? 국민한테 잡소리라 그랬어, 시방? 어? 이거 전라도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니까, 저런 인간성을.